일륜도는 일반적인 방법으로는 재생력 덕분에 죽일 수 없는 오니들을 유일하게 죽일 수 있는 무기입니다. 대장장이 마을에서 비밀리에 특급 레시피로 제조가 되곤 하죠. 하가네즈카에 의해 언급된 바로는 일 년 내내 햇볕이 드는 요호코산에서 햇빛을 흡수한 철들로 만든 검이라고 합니다. 일륜도의 명칭에서 인류는 태양을 뜻하는데 태양을 흡수한 철로 만들었다는 검이라는 뜻과 오니가 태양빛에 닿으면 죽는다는 점, 두 가지 의미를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반적으로는 검의 형태를 띠지만 게냐, 시노부, 텐겐, 히메지마의 경우처럼 무기의 형태가 특수한 편도 있습니다. 일륜도는 사용자마다 고유의 색을 띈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다만 아무나 일륜도를 잡는다고 색이 띄는 것은 아니고 사용자의 역량이 어느 정도 있어야 색이 발현합니다. 따라서 검술에 재능이 없는 자의 경우엔 아무리 노력한다 해도 색이 나타나지 않죠. 대표적인 예시로 게냐와 쿄주로의 동생 센주로가 있습니다. 일륜도의 색은 사용자가 현재 어떤 호흡을 사용하는지와는 상관없이 가장 적합한 호흡에 맞춰 나타납니다. 해의 호흡을 상징하는 색은 검은색, 달의 호흡은 연보라색, 물의 호흡은 푸른색, 화염의 호흡은 붉은색, 바위의 호흡은 회색, 바람의 호흡은 초록색, 번개의 호흡은 노란색, 뱀의 호흡은 보라색, 꽃의 호흡은 연분홍색, 사랑의 호흡은 진한 연분홍색, 안개의 호흡은 하얀색, 소리의 호흡은 노란색, 짐승의 호흡은 청회색입니다. 탄지로가 물의 호흡을 배워서 선발시험에 통과한 직후 일륜도를 잡았을 때 나타나는 색상이 물의 호흡을 상징하는 푸른색이 아닌 해의 호흡을 상징하는 검은색이었던 이유는 결국 탄지로에게 가장 적합했던 호흡은 해의 호흡이었기 때문이죠. 일륜도가 띠는 이런 색 덕분에 사용 호흡을 도중에 바꾸는 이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자신이 사용하던 호흡과 일륜도가 나타나는 색이 맞지 않는다면 일륜도가 나타내는 자신에게 적합한 호흡을 찾아 갈아타는 것이죠. 그리고 한번 색을 띈 일륜도는 다른 이가 잡는다 해도 색이 다시 변하지는 않습니다. 선발시험 당시 탄지로가 사용했던 일륜도는 우로코다키의 검으로 탄지로가 사용할 때에도 쭉 푸른색을 띠고 있었죠. 하가네즈카가 탄지로에게 처음으로 일륜도를 건네줄 당시엔 그는 탄지로의 붉은 눈동자와 머리카락을 보고 혁작의 아이라며 가장 좋은 색이라 생각하는 붉은색이 나올지도 모른다고 기대하곤 합니다. 이는 탄지로처럼 붉은 머리였던 혁작의 아이 요리이치의 전설이 몇 세대에 걸쳐서 대장장이들에게 전해져 왔기 때문입니다. 일륜도가 띠는 가장 좋은 색을 붉은색이라 여기는 것은 요리이치가 전투시에 발현하는 혁도가 잘못 전해졌기 때문인 것 같네요. 적합한 호흡에 따라 첫 발현하는 일륜도의 색 중 붉은색과 사용 호흡에 관계없이 후천적으로 발현이 가능한 혁도는 완전히 다른 것이며 요리이치의 일륜도는 평상시엔 검은색을 띠고 있었죠.
탄지로의 일륜도를 보고 검은색을 본 경우는 거의 드물다던 우로코다키의 말은 결국 무잔이 해오옥과 관련된 자들을 모조리 죽여왔다는 것에 대한 떡밥이었네요. 주들의 일륜도의 도신에는 모두 악기멸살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으며 오니를 모조리 잡아 그들이 멸할 때까지 자신의 사명을 다하겠다는 주들의 굳센 다짐이 들어가 있습니다. 또한 탄지로가 최종 국면에서 사용하는 일륜도에는 멸이라는 글씨가 새겨져 있으며 이것은 대장장이 마을에서 탄지로가 얻었던 요리이치가 사용하던 검이죠. 이 멸이 뜻하는 건 역시 사악한 오니들을 모조리 없애버린다는 뜻을 담고 있죠. 다만 탄지로가 요리이치의 검을 얻게 된 것은 좀 특별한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형 미치카츠와의 대화에서 언젠간 앞으로 태어날 아이들이 우리를 뛰어넘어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이니 라고 얘기하던 요리이치. 자신의 때에서 오니들을 멸하지 못할지라도 후대의 이들이 해내줄 거라고 들떠하던 요리이치의 이러한 강인한 믿음과 정신은 탄지로가 요리이치의 검을 발견하여 사용하게 됨으로써 현 귀살대에 이어졌다는 것을 표현한 것입니다. 지금까지 일륜도에 대해 내용을 정리해 보았습니다. 만약 제가 귀멸의 칼날 세계관에 들어가 일륜도를 쥐게 된다면 어느 색이 나올지가 궁금하기도 하네요. 여러분은 어느 색을 가장 원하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일륜도가 빨갛게 물드는 혁도에 관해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